다 같이 우리 골드니스 원해요? 다 같이 하길 원해요? 그러면 두 분이 시작하면 다른 분들이 나오는 걸로.
좋습니다.
나오는 걸로. 자, 두 분이 시작하면, 좋아요. 세 분이 시작하면 한 분 한 분씩 나오는 거예요. 자, 아틀란티스 소녀, 우리 또 왜냐면 연출팀이 이게 즉흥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정말 고생하고 계시는 연출팀에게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아틀란티스 소녀는 아마 찾으셨을 거예요. 음악! 지금 맞춰보고 난리 났어. <laughs> 자, 몸 풀어, 몸 풀어. 자, 몸 푸세요. 음악 주세요.
어?
나온다.
저 먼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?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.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? 천사와 마음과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귀를 대보면 내게만
아,
자, 후렴 나오면 하면 돼요. 후렴 나오면.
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볼까? 저기 높은 곳 아무도 없는 세계.
자, 나옵니다.
그렇게도 많은 꾸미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
워낙. 자, 이젠 알죠? 이제 나온다, 나온다. 나갑니다.
같이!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? 뭔가 잃어버린 기억. 이제 나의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자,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. 아니, 근데.